연예계의 모든 것들을 순위로 만나보는 시간 랭킹쇼 하이파이브입니다. 이번 주에는 소치 동계올림픽을 보느라 밤잠 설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소치 올림픽의 열기만큼이나 뜨거운 화제를 모았던 연예계 화제의 검색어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월의 둘째 주 weekly hot keyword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수목극 시청률 일 위, 시청자 프로그램 몰입도 일 위, 천송이 립스틱 완판, 도민준 책 판매 급증, 차트 all kill은 기본 방송에 나왔다 하면 효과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뭘 해도 되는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는 그 스케일부터 남다른데요. 여주인공은 한국 최고의 톱스타 천송이고요. 남주인공은 무려 사백 년 전에 지구에 떨어진 외계인 도민준이죠.
그런 부분에서 가장 <laughs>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남다르다 못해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자랑하는 별에서 온 그대의 효과가 엉뚱한 곳에서 발휘됐습니다. 드라마 시작 전 스타 나눔 자선 경매를 위해 소장품을 내놨던 별에서 온 그대 팀. 당시 김수현은 줄무늬가 들어간 화이트 니트를 내놨는데요. 이 니트가 경매에서 어마어마한 몸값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경매가 진행된 김수현의 니트는 십이일 오전 오억 원을 넘더니 오후에는 십억 원까지 그 몸값을 올렸는데요. 제 아무리 도민준의 니트라 할지라도 천 원에서 시작된 경매가가 무려 백만 배나 증가해 그 이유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근데 그 비밀이 뭐지?
외계인의 니트는 남다르기 때문이라는 우스갯소리가 이어진 가운데 소속사 측은 시스템 오류인 것 같다며 곧바로 정정됐다고 밝혔는데요. 남다른 스케일을 자랑하는 드라마의 주인공답게 자선 경매 금액도 억대를 넘나든 김수현. 팬들도 좋은 일에 쓰이는 만큼 김수현을 향한 아낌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뭐 이런 얘기가 됐는데 그게 예, 뭐 특별히 비밀은 아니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통해 산소 같은 여자에서 엄마로의 변신을 꾀한 이영애. 그간 신비주의의 대명사였던 이영애가 신비주의를 벗자 대중들의 관심이 그녀에게 집중됐는데요. 특히 쌍둥이 엄마 이영애의 모습에 눈길이 쏠렸었죠.
결혼 이후 그녀에게 더해진 쌍둥이 엄마라는 이미지는 곳곳에서 엿볼 수 있었는데요. 쌍둥이 자녀들을 위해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결정했고
그런 부분들을 저도 최대한, 최대한 배려했고 저도 원했고.
삼청동의 유기농 한류샵을 운영하며 아기를 위한 친환경 제품을 판매하고 있죠. 이렇듯 엄마로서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그녀가 생각지도 못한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십이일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 화장품 업체인 M사가 이영애의 소속사를 상대로 이영애 모델 출연료 삼억 원을 반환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M사와 이영애의 소속사 측은 이영애 브랜드를 이용한 화장품 사업을 추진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영애의 광고 출연은 다단계 판매 방식과 엄마로서 아이가 쓰는 화장품 내 유해 논란 물질이 검출돼 판매에 동의할 수 없다는 이영애 측 의견과 M사가 이견을 보이면서 무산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M사는 자사 제품 홍보를 위해 이영애를 모델로 기용했으나 모델 활동을 하지 않은 만큼 선지급금 삼억 원을 돌려달라는 입장이고요. 이영애의 소속사는 이영애가 모델 촬영에 임하는 등 모델로서 의무를 다했기 때문에 삼억 원을 돌려줄 의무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양측의 법정 싸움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졸업의 계절 이월을 맞아 idol 스타들의 졸업 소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십삼 일에는 에이핑크의 막내 김남주와 보이프렌드의 막내 라인 영민, 광민, 민우, 마이네임의 채진이 졸업식을 치렀는데요.
고등학교 벌써 성인 고등학교를 <laughs> 졸업한다니 정말 믿기지 않네요. 예.
이렇게 축하해 주시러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기쁘고요.
어, 이제 성인이라는 게 참 <laughs> 조금 어깨가 좀 무거운데 앞으로 정말 어, 성인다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직 실감은 안 나지만 이따 강당에서 이렇게 친구들과 모여가지고 졸업식을 해봐야 그때 좀 실감이 날 것 같고요.
어, 에이핑크 남주가 아니라 학생 김남주로서 졸업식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졸업의 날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스무 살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앞선 십일 일에는 탑독의 멤버 야노와 비투비의 막내 육성재, 그리고 빅스의 혁이 고등학생으로서 마지막 교복을 입었습니다. 교복을 벗고 소년에서 남자로 한 걸음 다가간 idol 스타들. 이들이 졸업식 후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멤버 형들이랑 짜장면 시켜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끝나고 멤버 형들과 가족들과 아마 함께 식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족들과 일단 식사를 하고 바로 회사로 가서 연습을 바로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성인이 된 idol 스타들 모두 졸업 축하드리고요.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대할게요.
그녀의 움직임이 수상합니다. 보기에는 스무 살 남짓 되어 보이는데 차진 사투리며 정체불명의 욕설은 흡사 칠십 대 욕쟁이 할머니를 연상케 하는데요.
오밤중에 뭔 시커먼 걸 뒤집어 쓰고 지랄.
아, 저런 연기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이렇게나 수상한 그녀를 만나기 위해 오백만 명이 넘는 관객이 극장을 찾았고,
오백만 정도만 들면 제가, 어, 제가 명동에서 프리허그를 할매 분장을 하고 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수상한 그녀 심은경이 프리허그 공약 실천을 위해 팬들 앞에 섰습니다. 약속대로 할매 분장을 하고 나타난 심은경은 수상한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인 걸쭉한 사투리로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는데요.
아따 그냥 허벌나게 많이들 와버렸구만. 아따 저 삼 층까지 있구만. 그냥 그냥 아유 반갑구만. 오늘 아주 신나게 즐기다 가셔. 반가워요.
예. 이어 팔백만 관객 돌파를 향한 당찬 포부를 드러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냥 조금 더 조금만 욕심을 더 부려서 팔백만까지 보겠습니다.
팔백만 좋습니다.
팔백 분께 어, 저희가 진영 오빠와 저가 바리스타가 돼서 직접 팔백 분께 쏘겠습니다.
예. 박수!
팔백만 관객들의 사랑을 꿈꾸며 팬들의 사랑을 포옹으로 보답한 심은경. 그녀의 프리허그가 천만 관객 돌파로 이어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얼굴로 파격적인 욕설 연기를 선보인 박보영.
촬영하면서 욕을 대놓고 몇 번 할 때는 좀 기분이 좋을 때도 있더라고요. 촬영 현장이 좀 힘들거나 할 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없어서. <laughs>
걸쭉한 전라도 사투리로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응답하게 한 소녀 도희.
아무래도 전라도 그게 특징상 말이 좀 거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윤진이처럼 막 심한 욕을 하고 그러진 않아요.
이들의 뒤를 이어 욕설 연기에 도전한 여배우가 있습니다. 데뷔작 영화 은교에서 파격적인 연기를 선보여 그해 모든 신인상을 휩쓴 김고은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번에는 영화 몬스터를 통해 미친 여자 캐릭터를 맡아 심상치 않은 욕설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전 감독님, <laughs> 감독님과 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캐릭터 분석을 했고, 음, 여러 영화도 많이 봤고.
김고은의 욕설 연기는 함께한 이민기의 뇌리에 콕 박혔다고 하는데요.
복순이 소리 지르는 것도 계속 생각이 나고 이거 하잖아요. 땡땡 뭐 하는데 또 이상한 건 저는 또 그 대사를 아니까 음, 뇌리에서 떠나질 않네요. <laughs>
뿐만 아니라 몬스터의 황인호 감독에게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은 김고은의 욕설 연기. 박보영, 도희에 이어 김고은까지 욕설 연기에 나선 여배우들의 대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김고은의 몬스터는 삼월 개봉 예정입니다.